와! 잘하지. 맞았어. 지금 이 패션 레벨 자기냐고. 아, 사장님 어서오세요. 시즌3요? 아주 그지 같네요. 크리스타 어그로는 풀리지도 않고, 갑바는 딸피고, 내구도 못 쏜다. 이게 막 도착했다. 와, 씨, 총알 남은 거 봐. 데미지 개질다고. 아, 데미지가 더 좋긴 해. 그 뭐지? 스크래퍼 같은 거보다 좋아. 뭐야, 이거. 탄 좀 내놔. 이상한 탄 좀 그만 줘, 씨. 내가 원하는 타임 대답하고. 아, 데미지 55. 데미지 55에 관통 15. 저 고래 그냥 키네틱이나 다름없어. 공격 두 방에 다 뒤지니까. 좋아요. 이거는 깨놓고. 90까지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아까 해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나 폭풍 중에 잡아야 되는데, 그냥 다 잡아버렸어. 그지 같네. 뭐, 크리스타 한두 마리 남아있겠지? 이거 언제나 열려있냐? 잠깐만, 아, 씨.
아니, 이런, 계속 앞으로 갔잖아. 어라? 이거 어떻게 뽑음? 슈발. 저거까지 같이 뽑았어야 되는데. 그치? 대충 90 정도 달겠지 뭐.
탄, 탄. 어우, 이제 주네. 탈출할 때 되니까 탄 주네. 에라이, 쓰레기.